탈시설, 문제 시설이 아닌 시설 문제를 말하다. 나를 위한다고 말하지 마. 복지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진 공간에서 수십 년 또는 수년의 세월을 보내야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저 장애가 있다는 이유 때문에요. 9명의 저자가 집필한 이 책은 인권활동가이자 르포 작가가 자유를 갈망한 9명의 탈시설 당사자들을 만나 인터뷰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무엇보다 장애인 시설에서의 삶, 탈시설 과정, 그리고 탈시설 이후의 삶을 생생하게 전합니다. 이 책은 도간이나 형제복지원처럼 문제 시설이 아닌 시설 문제를 꼬집고 있습니다. 즉, 시설 자체에 대한 본질적인 문제를 제기했습니다. 그러면서 장애인이 시설에서 사는 것을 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지 질문을 던지고 장애인이 시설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통념을 깨야 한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장애인과 동네에서 함께 살아야 한다고 덧붙입니다. 사회에서 분리되어 거주시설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왜 가난하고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시설에서 살아야 할까요? 장애인도 가난한 사람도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살고 싶은 사람과 함께 살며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수용시설 폐지와 탈시설 정책 이행 약속을 꼭 지켜주세요. 라며 조아란 님이 이 책을 추천해 주셨어요. 여러분은 장애인 시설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시나요? 9명의 저자가 들려주는 시설에서의 삶, 탈시설 과정, 그리고 탈시설 이후의 삶에 대해 알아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